주간은 고난주간이 되겠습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무리들이 환영하면서 종려나무 가지 잎사귀를 깔고 흔들고 했던 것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제 한 주간 있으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고난을 위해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지만 또한 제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그 주님이 기도하신 내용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라고 두고 가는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중보 기도하신 것입니다. 기도하신 것은 주님의 성품이었기 때문에 주님은 늘 기도하셨고, 제가 예수님의 기도 생활에 대해서 성경을 살펴보니까 특징이 항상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쁠 때도 기도하시고 한적할 때도 기도하시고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밤에도 기도하시고 십자가를 지기 전에도 기도하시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 어, 일 절에 보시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십오 장에도 나옵니다. 십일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십칠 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십육 절에도 십육 장에도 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제자들을 떠난 다음에 제자들이 자기들 스스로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너희를 버려두지 않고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돌볼 것인데 어떤 방식으로 돌볼 것인가. 처음에는 십칠 장에 나오는 것처럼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하고 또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고 가시면서 기도하시고 말씀하시고 성령을 보내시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늘 집안에 있던 어머니가 평생 처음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시다. 가족들이 용기를 주어서 살림을 두고 그냥 가는데 어머니 마음에 걱정이 많습니다. 내가 집을 떠나고 있으면 가족들이 음식은 제대로 챙겨 먹을 것인가, 청소는 할 것인가, 세탁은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아서 그걸 다 적어 놓았습니다. 어, 냉장고 냉동실에는 곰탕 끓여서 얼려놓은 게 있고, 김치는 어디 있고 어디 있고 어디 있고 이렇게 쭉 적어 놓고요. 또 설거지는 누가 하고 청소는 누가 해라, 그렇게 딱 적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말씀하신 것입니다. 떠나면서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쭉 내려가다 제일 밑에 한 줄 더 적어 놨습니다. 내가 적어 놓은 걸 가지고 잘 못하겠거든 옆집 아줌마한테 물어봐라. 내가 그 아줌마한테 너희들 좀 돌봐라고 했다. 그렇게 하죠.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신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제자들을 떠나야 되는 것을 아시고 처음에는 말씀해 주십니다. 왜? 미리 알고 있으면 걱정이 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갑자기 무슨 밥솥에서 무슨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그건 무슨 뜻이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 말씀을 미리 듣고 나면 실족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실족하지 않는다는 말을 현대인의 성경은 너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모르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닥쳤을까? 어, 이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우리는 당황스럽고 놀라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상황에 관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잘 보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무엇일까 알고 있, 있다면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는가? 전혀 모르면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흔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왜? 그것은 이 일이 하나님이 모르는 가운데 일어난 일이 아니고 이 일이 일어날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책이 요한계시록과 같은 책입니다. 어떤 분들은 요한계시록 공부를 하면 굉장히 두려워하고 말세에 무슨 육육육이라든지 짐승의 표라든지 혹은 무슨 여러 가지 기근이나 환란이 닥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마지막 때 일어날 일을 기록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겁을 먹거나 두려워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고 이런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왜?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이지 우연히 일어나거나 하나님의 지배와 통치를 벗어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잘 공부하게 되면 마지막 때 여러 가지 환란이나 기근이나 칠 년 대환란이든지 무슨 뭐 곡과 마곡의 전쟁이든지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전혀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에 다 말씀해 놓으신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이구나. 이런 일이 일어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지나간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간 속을 지나갈 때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 모르기 때문에 염려하거나 두려워하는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생애를 한번 살펴봅시다. 요셉은 아버지 말씀 잘 들어서 형님에게 심부름 갔습니다. 그 형님들이 아버지 없는 기회를 잡아서 요셉을 구덩이에 가두고 그리고는 애굽에 팔아먹어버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애굽에 가서도 요셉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는 오히려 화가 나서 요셉을 남편에게 모함해서 보디발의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모른다면 요셉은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왜 내가 믿음을 따라 살고 아버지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일은 점점 꼬이는 것일까? 우리는 이 모든 일이 다 일어난 뒤에 그 과거의 역사로 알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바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하나님이 요셉을 크게 쓰시는 구원 역사의 길로 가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셉이 만약에 애굽의 총리가 되기 위해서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애굽에 유학 가서 공무원 시험 치고 그렇게 해서 총리가 될 수 있겠습니까? 장관이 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그 길로 인도하셔서 하룻밤에, 오늘 밤에는 감옥에 있었으나 내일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을 하셨고, 나중에는 요셉도 그것을 깨달아서 형들에게 형님들이 나를 해치려고 형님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과 같이 천하 만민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하셨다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지나놓고 보면 오히려 그것이 잘된 일이고 지나놓고 보면 그것이 지름길인 것입니다. 앞일을 알지 못하는 인생이 보면 하나님이 왜 우리를 자꾸 바닷가로 인도하실까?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인데 그야말로 진퇴양난이고 앞뒤가 꽉 막힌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홍해 가운데로 그 백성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따라오던 애굽 군대는 홍해 바다 가운데서 다 죽게 될 것을 알고 있으니까 오히려 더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크신 것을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의 하실 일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심으로 백성들이 안심하게 하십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가 하실 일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않고는 하시는 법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가셔서 내 친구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것을 알려주지 않겠느냐 하고는 다 말씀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공부하고 연구해서 하나님이 이 우주를, 지구를 어떻게 통치하시는지, 세계와 열방을 어떻게 다스리는지를 다 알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전쟁이든지 그것이 기근이든지 난리든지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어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를 주장하시고 주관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성경적인 가치관과 세계관, 성경적인 역사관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 역사의 진행이 우연이 아니고 이 역사의 진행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야 하지만 제자들에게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고 십자가를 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구원이 이루어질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미리 말하기 때문에 너희가 낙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실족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왜요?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할 것이라. 종교적으로 출교해서 자기들의 무리에서 쫓아내는 것, 너하고 나하고는 이렇게 믿는 게 다르니까 그냥 끝. 우리하고 같이 못 지내겠다. 그게 출교죠. 근데 출교를 넘어서서 테러를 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이죠. 오늘날도 이런 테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테러를 당합니다. 제가 한국 대표로 있는 World in Need 선교회 파키스탄에 있는 목사님은 그 교회당에 예배를 드리는 중에 폭탄 테러가 일어났어요. 마침 성찬식을 준비한다고 목사님은 교회당 강대상 옆에 있는 방에서 성찬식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목사님은 돌아가지 않았는데 성도들이 많이 다치고 사망하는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이슬람권이나 북한 같은 그런 곳에서는 예수 믿는 것이 죄가 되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는 것 때문에 핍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무슨 장관 청문회에서 장관이 자기의 신앙적인 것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사람은 공직에 있으면 안 되겠다고 그런 식으로 핍박을 받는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그것이 낙심하거나 낭망할 일이 아니다. 왜? 땅의 것은 잠깐이요 영원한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것을 보고 계시고 우리가 예수 이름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이 합력해서 결국은 천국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상을 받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를 알 때 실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살아가는 동안에 자꾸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거든. 아, 내가 진리를 잘 모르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는구나. 내가 하나님 말씀을 충분히 들어야 그 말씀이 나를 완전히 적시고 좌절하지도 낙심하지도 않게 할 것인데, 내가 하나님 말씀에 충분히 잠겨있지 않으니까 조금만 환경이 어려워지고 조금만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일이 닥치면 흔들리고 좌절되고 낙심되는구나. 뭐 저도 목사이긴 하지만 저도 좌절되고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교인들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좌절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십오 장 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도 내 기쁨이 오히려 충만하다. 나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위해서 죽는 일에 사용하셨다는 것을 내가 믿는다, 그렇게 한 것입니다. 성령이 오셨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은 똑같은 기쁨을 누렸습니다. 사도들은 예수 이름으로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 받은 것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핍박받는 것이 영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가치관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을 모르면 엉뚱한 짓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울 사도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 다녔습니다. 대제사장의 체포영장을 가지고 다메섹에 가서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생애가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자기와 동문수학했던 스데반을 돌로 때려 죽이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는 찬성 투표를 던졌고 그리고 옷을 지키는 자였습니다. 나중에 그가 내가 죄인 중에 괴수고 내가 진짜 나쁜 놈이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내가 그때 모르고 그랬다. 내가 그것이 옳은 줄 알고 몰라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심지어 교회를 대적하고 핍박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들은 잘하는 줄 알고 그렇게 하지만 그것은 알지 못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헤롯 왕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예수님의 제자였던 야고보를 죽이고 백성들이 좋아하니까 베드로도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알지 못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헤롯이 사신들을 영접할 때 하나님께서 헤롯을 쳐서 충이 먹어서 그가 죽게 만들었습니다. 알지 못하고는 엉뚱한 짓을 하는 것이 인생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거나 나를 대적할 때 그 사람들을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면서 자기를 매달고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알고 믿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증거해야 됩니다. 그들에게 증거할 때 그들은 예수께로 돌아오고 변화됩니다. 마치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는 것처럼 알지 못해서 범죄하던 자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가르치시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무엇을 듣느냐 하는 것이 여러분의 생애를 바꿉니다. 여러분이 들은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듣는가를 항상 주의해야 되고 무엇을 말하는가를 주의해야 됩니다. 내 말이 영혼을 살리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 한마디가 그 영혼을 살립니다. 수많은 말을 하면서 진리의 말씀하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위기의 순간이 왔을 때 말씀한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암송하는 것이 왜 귀하고 좋습니까? 말씀을 묵상하고 들을 때 그것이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은 성경책을 많이 안 보는 시대가 되고 성경 암송을 잘하지 않습니다. 왜? 핸드폰만 열면 말씀이 나오고 인터넷만 열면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때가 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전파가 사라지고 전기가 끊어지면 우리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는 우리가 암송한 말씀, 마음에 묵상한 말씀, 늘 새긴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날이 올 줄로 생각합니다. 이 말씀과 함께 예수님께서 하신 것은 자신을 대신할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보혜사라고 하죠. 이 보혜사란 말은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것인데 옆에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다른 보혜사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 말은 보혜사가 한 분이 아니고 예수님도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보낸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계셔서 제자들을 돌보시고 챙겨주시고 설명해 주시고 하셨던 것처럼 꼭 같은 일을 성령께서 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보혜사이시고 성령님도 보혜사이십니다. 차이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보혜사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육체를 가지셨기 때문에 제한이 있습니다. 한꺼번에 여러 군데 계실 수 없고 한꺼번에 여러 사람과 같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 보혜사는 영이시기 때문에 한꺼번에 지구 이편에서부터 저 끝까지 온 땅으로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으로서 모든 이들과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가는 것 때문에 너무 그러지 말아라. 내가 가면 더 좋은 분이 오신다. 이 더 좋은 분이란 우리에게 더 좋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살아서 예루살렘에 계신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님 만나려면 얼마나 절차가 복잡하겠습니까? 얼마나 줄이 길겠습니까? 그러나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언제든지 우리가 그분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말씀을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가 와서, 성령입니다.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 책망한다고 하는 말은 약간 법정적인 용어인데 검사가 죄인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잘못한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증명하고 논박하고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 죄에 대하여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님이 아니고는 깨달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날 보고 죄인이라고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를 믿지 않은 것이 죄인 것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죄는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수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영적인 차원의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부인하는 것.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이 무슨 우리 죄와 관계 있느냐, 그렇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셔도 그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불신앙이라 하고 그것이 죄의 시작입니다. 아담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죄이지만 그 이전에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습니다. 사탄이 먹어도 죽지 않는다고 말하니까 그 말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믿지 않는 불신앙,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에 대하여 하면 그들이 나를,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예수 믿지 않는 것이 죄인 것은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중에 아, 내가 예수님 없이 산 것이 죄였구나, 예수님 믿지 않는 것이 죄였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었다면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신 증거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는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왜 자꾸 목사는 우리를 보고 죄인이라고 하는가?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나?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의와 죄를 판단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의로운 분도 인정받으셨습니까? 인정받았습니다. 왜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죄값을 지시고 죽으셨지만 하나님은 그를 부활시키시고 자기 보좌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 동료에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면 비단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 그 말이 무슨 뜻입니까? 비단 구두는 한양에만 있기 때문에, 서울에 가야 사기 때문에 우리 오빠가 서울 가면서 누구야 누구야 내가 서울 가면 너한테 비단 구두 하나 사줄게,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빠가 사람을 보냈는데 그 사람이 비단 구두를 들고 왔습니다. 뭘 알 수 있습니까? 우리 오라버니가 드디어 서울에 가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나님께 인정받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 된 것을 확실히 증언하십니다. 왜? 성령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되지 않고는 성령을 보낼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의로워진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 의에 대하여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예수님은 가셨지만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베드로는 오순절 설교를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높이신 예수께서 지금 너희가 보는 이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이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선물을 주는데 선물이 너무너무 비싼 거예요. 대부분 느끼는 게 뭡니까? 내가 아, 이 친구 그동안 돈 좀 많이 벌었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선물 하나만 보면 그 사람의 형편을 대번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보내신다는 말은 무슨, 무슨 뜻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의로운 자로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음으로 우리가 역시 의로운 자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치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의롭다고 할 때 성령을 보내셔서 인치십니다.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가심으로 말미암아 본인이 의로운 자로 인정받으셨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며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죄인이고 더러운 자에게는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더러운 자였는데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는도다. 성령의 인치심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 우리에게 의의 확신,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의로운 확신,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세상 임금은 정치적인 왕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와 사탄을 말합니다. 마귀와 사탄이 심판받은 것은 성령께서 오심으로 알 수 있습니다. 왜요? 성령이 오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인정받고 높아지셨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재판에서 양쪽이 서로 다툽니다. 누가 옳은지. 우린 그런 것을 여러 번 봤습니다. 한국에도 뭐 재판에 다툼이 있어서 지방법원에서 고등법원에서 마침내 대법원까지 가고 심지어 헌법재판소까지 가서 다툽니다. 판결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이 옳다는 말은 이 사람이 잘못됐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인정받으시고 의로워지시고 성령을 보내신 것은 마귀와 사탄이 잘못되었다는 것이고 그들이 정죄받았다는 것이고 심판받았다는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형은 아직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선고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사형 선고가 났다고 해서 금방 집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집행될 때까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사탄은 이제 심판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우리는 죄를 짓고 높아진 사람들을 볼 때 불쌍한 마음이 생기고, 아, 저 사람이 지금 높아지고 큰 소리 치지만 결국은 지옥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예수 믿지 않고 그렇게 살다가 마침내 지옥 형벌이 눈앞에 있는데 그것이 좋다고 하느냐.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오실 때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서도 전혀 부럽지가 않습니다. 저는 북한에 있는 그 뚱뚱한 친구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 없다 하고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마침내 지옥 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한에 있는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권세가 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수 알지 못하고 믿지 않으면 지옥 갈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심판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세상의 왕, 그것이 돈의 왕이든지 권세의 왕이든지 공중권세 잡은 자든지 그는 마침내 심판받아서 지옥 형벌, 무저갱의 형벌에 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십니다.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리고 믿게 해주시고, 그리고 믿은 대로 순종할 힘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우리로 하여금 성령이 충만하도록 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은 이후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게 되고 어떠한 영광과 특권을 누리게 됩니까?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원래 하나님으로 있을 때는 우리가 알겠지만 사람이 됐는데도 여전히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그것을 성령으로 잉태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어떻게 마리아가 낳은 사람인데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까? 성령으로 잉태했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받을 때 우리는 아, 성령께서 오셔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나님의 아들, 딸이구나. 자녀에게는 자녀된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그 권세는 어떤 것입니까? 권세입니까? 아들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권세입니다. 이제부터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들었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권세는 어떤 권세입니까? 아들이 누리는 평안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 이것을 이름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증하시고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게 하시고 세상에 어떤 환난이나 풍파나 그런 일이 닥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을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떠나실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실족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 가운데 있을 수 있고 예수님이 누리시는 그 아들의 특권과 기도응답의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우리와 떠나 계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 보좌 옆에서도 지금도 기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말씀과 성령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마음이 무겁죠. <laughs> 저도 지금 우리 뭐 구청에서 설교자는 왜 마스크를 안 쓰느냐, 그래서 제가 싸우기 싫어서 마스크 쓰고 그렇게 합니다. 예, 뭐 그분들을 우리가 불편하게 할 이유는 없죠. 그렇죠. 그러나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는 위로와 말씀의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